저스트의 엄청난 떡상 반가우시죠? 너무 수익 많이 냈을 것 같은데 수익 축하드리고, 질리카와 아이오에스티 그리고 저스트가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 이후에 어떤 코인이 갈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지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누르고 시작하세요. 안 누르신 분들. 자, 저스트 엄청나게 올랐죠. 제가 계속 말씀드린 트론 계열 갈 거다. 중국 코인 애들 중에서 특히 트론 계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 저스트가 엄청 올랐고요. 그 다음에 트론도 지금 보시면 제법 오른 상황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제가 오늘 그래서 텔레그램에다가 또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질리카의 거래대금을 빼앗는 그 순간까지라고 그랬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때는 팔십구만, 이거 백만을 빼고 생각할게요. 팔십구만이었는데 지금 질리카의 거래대금이 삼백사십일만에서 이백구십구만으로 빠졌죠. 그러면 질리카에서 관심이 아이오에스티랑 저스트로 옮겨진다는 거고, 이렇게 어떻게 되고 있다? 순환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환. 이러한 순환매 장세에서 지금 되게 잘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지금 보시면 또 이런 애들이 이렇게 잘 가는데 목표가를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보시면 목표가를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스트는 지금 목표가를 어떤 식으로 설정을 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잡아볼게요. 보시면 이 구간대에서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후에 다음 목표가는 어떻게 갈 수 있냐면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질리카도 그렇고 지금 저스트도 그렇고 요즘에 어떤 메타가 있냐면 갈 놈이 계속 간다. 가던 놈이 계속 가는 메타가 이제 첫 번째고요. 이틀 삼 일 막 이렇게 계속 가는 메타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순환매를 하는데 순환매를 할 때 어떻게 되냐면 조금씩 티를 내요. 나 올라갈 건데, 갈 건데, 갈 건데, 갈 거야, 주목해. 티 내고 자리 주고 올라가는 거. 그럼 자리 주고 올라가는 게 뭔데? 하면 봤을 때 지금 유심히 지켜봐야 될 놈은 샌드박스, 솔라나 뭐 이런 애들이 맞는데, 이런 애들보다도 제가 조금 더 보고 있는 놈은 뭐냐면 스톰엑스입니다. 자, 스톰엑스는 제가 진짜 항상 볼 때마다 차트가 신기해가지고 그러는데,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이 떴어요. 거래량이 많이 떴고, 그 다음에 한번 올랐다가 쭉 빠졌다가 뭐를 지켰다? 이십 일 이동, 이십 일이 아니고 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을 지켰고, 그 다음 어떻게 되고 있다 이러면 상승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주목을 해야 된다. 스톰엑스도 되게 차트가 뭐다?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스트라티스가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스트라티스가 올라가면 제가 맨날 말씀드렸는데 이거 아직 안 갔거든요. 스트라이크.
얘 아직 안 갔거든요. 얘 차트 진짜 좋아요. 얘도 가능성 있다. 스트라이크도 잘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쿼크체인이라고 있습니다. 쿼크체인도 보면 똑같은 차트죠. 이게 이게 아까 무슨 차트랑 똑같냐면 스톰엑스랑 차트가 똑같아요. 스톰엑스랑 얘 차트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가 지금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얘랑 지금 엔진 엔진까지 보시면은 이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올라가기 위한 준비를. 자, 그러면 이게 끝나게 되면 얘네가 오를 것 같다는 건데, 그래서 이거는 뭐다? 다음 메타가 얘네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미리 쌀 때 나는 좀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는 분들, 조금 그냥 안전하게 자리에 사가지고 기다렸다가 엉덩이 딱 붙이고 있다가 올라가면 팔래요, 이런 분들은 엔에프티 계열로 지금 보시면 슬슬 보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순환매, 두더지 잡기 하듯이 계속 순환매가 돌아가는데 그 순환매를 왔다 갔다 거리면서 여러분들이 익절하고 빠지고 익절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질리카 갔다가 저스트 갔다가 아이오에스티 갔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도 질리카를 계속 보면은 거래대금이 왔다 갔다 빠지면서 비석형을 차트가 세웠다는 건 이거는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안 빠지고 익절 안 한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디까지 빠질 것 같냐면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질리카. 질리카는 좀 빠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여기까지는 빠질 것 같거든요. 한 이백 원까지. 한 이백 원에서 한 이백십 원 정도 여기까지는 빠진 다음에 더 가더라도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좀 리스크 매니지먼트 해야 돼요. 질리카 들고 계신 분 익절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 돼요. 지금 거래대금이 질리카가 이만큼 떴다는 건 아이오에스티나 저스트로도 좀 더 자금이 몰릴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차트가 너무 무섭잖아요. 아, 이거 모, 모르겠는데 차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는 그러신 분들은 그 다음 거 타시면 돼요. 뭐 타야 된다? 세럼 같은 거. 세럼도 진짜 좋아요. 이거 차트 되게 좋고, 스트라이크, 그 다음에 스톰엑스, 그 다음에 트론 이런 애들 보시면 돼요. 쿼크체인까지. 근데 난 이것도 좀 불안해. 아, 이거 보조지표 봐봐. 알에스아이 너무 높고 이거 과매수야. 과매수가 너무 시장이 과열돼 있어. 그럼 조금 더 안전한 걸 택할래. 그 뭐냐면 엔에프티 메타버스 애들. 좋게 엔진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샌드박스도 진짜 좋은데 얘도 좋은데 엔진이 더 좀 좋은 것 같아요. 차트를 보면은 얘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조금 더 모양을 구색을 갖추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빠져서 가거나 역헤드 숄더를 만드는 움직임으로 빠져서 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은 계속 여기서 머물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한다는 것은 계속 알트장이 지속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여기서 잘 횡보만 해준다면 비트코인은 한 번 더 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지표랑 이런 부분들은 되게 고점의 지표를 형성하고 있지만, 저도 그래서 좀 숏을 관, 숏 관점으로 갔지만, 저는 이제 선물방에서도 그렇고 오늘 방송에서도 그렇고 롱 관점으로 좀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어차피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관점이었지만, 거기도 설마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관점을 살짝 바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현금 비중을 여러분들한테 원래 뭐 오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나 이렇게 잡, 잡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줄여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현금 비중을 들고 이 순환매를 참여해볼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는데 뭐 육십일만 원에서 육십사만 원, 육십삼만 원, 육, 아, 육천백만 원에서 육천삼백만 원, 육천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원화로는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으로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바로 오만 천에서 오만 이천 달러, 뭐 오만 삼천 달러까지 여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왜 이게 주요한 지점이냐면 주봉이나 아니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 이백일선이 어디 있냐면 사만 팔천쯤에 있어요. 있는데 여기를 뚫게 되면 이렇게 만약에 뚫는다 치면 매물대가 여기에 있거든요. 이게 이제 오만 달러와 오만 천 달러대가 있고 여기가 오만 삼천 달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되게 주요한 매물대로 작용을 할 것이고, 그는 곧 뭐가 된다? 매물대는 주요 저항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진짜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요렇게 요렇게 지금 저항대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러면서 왜 강세장 시그널로 봤는지 한 번 더 다른 것들을 체크해 보자면, 뭐 물론 트래블룰의 영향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역프예요. 김프가. 역프리미엄이라는 것은 해외 거래소보다 국내 거래소의 코인이 똑같은 코인이 그만큼 싸다는 거예요. 뭐 보통은 김치 프리미엄이라 그래가지고 한국인들이 항상 코인을 비싸게 샀는데 지금은 역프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아, 한국인들이 정말 냄비의 지표인데 이 인간 지표에 딱 걸맞는 사람들이 한국인인데 이 사람들은 아직까지 투자에 머뭇머뭇거리고 있구나. 그러면 이 사람들을 결국 끌고 오기 위해서 세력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가격을 더 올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개미를 터는 방법이 또 되겠죠. 어떻게 터냐? 저 같은 장기 투자자분, 장기 투자는 아니면 오래 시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 오히려 쉽게 못 들어가요. 이런 자리는 오히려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효과가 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무지성으로 들어가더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현금은 그래도 조금 남겨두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자, 영상 설명란에 아까 보여드렸던 텔레그램처럼 실시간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기 전에 브리핑을 해드리고요. 거기에 대해서 뭐 구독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텔레그램 링크 있으니까 구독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선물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선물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설명란에 선물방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거래소를 가입하고 돈을 입금을 한 다음에 거래소에죠. 거래소에 돈을 입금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면 제가 보고 방 비밀번호를 여러분들의 그 확인, 연락 가능한 메일로 보내드리니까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